사실 제가 원서 접수하러 갈 때마다 좀 되게 난감할 때가 있어요. 학생 여러분들이 저를 알아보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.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 거기 교육청에서 선생님이 알아보세요. 선생님이 사인해달라고 하시는 거야. 이러면 다른 그 접수하는 학생들이 다 알아보거든요. 그럼 막 수군대요. 강성태 저 진짜 공부의 신이라면서 다시 지금 재수도 아니죠. 지금 뭐야, 십수야? 뭐야? 여튼 다시 수능 봐가지고 뭐 하는 거야? 뭐야? 뭐 의대 가려는 거야? 뭐 하려는 거야? 저런 놈이 왜 시험을 봐? 양민학살하냐? 이렇게 막 수군댄단 말이에요. 이게 뭐 접수하려고 하는데 교육청 선생님이 갑자기 막 알아보시고 사진 같이 찍자고. 저 어떤 때는 그 교육청에 근무하는 공익요원인데 <laughs> 공익요원이 알아본 거예요. 공익요원이 알아보고 저 학창시절에 엄청 팬이었다고. 그래가지고 옆에 접수하는 사람 학생 여러분들이 다 알아본 거예요. 다 알아보고 저 뭐야, 장기하 아니었어? 장기하 수능 보러, 이런 어떤 지금 분위기가 돼버리면서 어떻게 돼요? 공익요원은 제가 왜 또 기억하냐면요, 제가 그러고 이제 빨리 빠져나왔거든요. 근데 쫓아내려왔어. 쫓아내려와가지고 갑자기 저를 붙들더니 한 가지만 물어보고 싶대요. 제가 지금 대학을 다니고 뭐 하는데 공익하고 있는데 지금 다시 수능을 보려고 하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냐. 갑자기 상담 요청을 하네. 아니 나는 수능 원서 접수하러 갔는데 나한테 상담 요청을 하면 어쩌자는, 거기 교육청에 계신 분이. 아주 그 난감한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단 말이에요. 수능이 취미는 아니고요. 제가 왜 수능을 보냐, 여러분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, 제가 여러분들 멘토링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어떤 그 마음인지를 제가 이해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수험생의 마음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게. 항상 제가 겸손해야 돼요. 왜냐면 제가 뭐 좀 안다고 여러분들 막 깔보고 막 아이 그것도 모르냐고, 그거밖에 못하냐고 이러면은 이게 멘토링이 아니에요. 이거는 멘토가 아닌 거죠. 그래서 제가 수능을 이제 매년 이렇게 보는 거는 저를 위한 거기도 해요. 제 자신이 좀 겸손해질 수 있어요. 저도 수험생들 진짜 간절했거든요. 여러분들 이상이었어요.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만큼. 가서 그 시험 수능 보고 있으면 그때로 돌아간 듯해요. 아, 진짜 내가 여러분들 더 열심히 후배들 도와줘야겠구나. 내가 정말 그때 그렇게 간절했는데 그렇게 간절했던 것만큼 내가 정말 겸손하게 살아야지. 그땐 아마 저도 진짜 수능 제발 탈 없이 잘 보게 해주시면 정말 뭐라도 하겠습니다. 아마 이런 기도도 했겠죠.
그리고 제가 같이 보러 가는 게 원래는 멘티 여러분들 응원 차원에서 같이 보러 갔어요. 떨리고 하니까 저도 같이 보러 갑니다. 그리고 또 제가 다른 누구보다도 아무리 스타 강사 이런 분보다도 가장 먼저 시험지를 보게 되거든요. 그럴 수밖에 없죠. 어쨌거나 시험지는 수능 끝난 다음에 공개되거든요. 근데 저는 끝나기도 전에 보게 되니까 <laughs> 몇 시간 차이지만 앞서갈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을 제가 또 관찰할 수도 있고. 물론 좀 외롭긴 해요. 왜냐면 저는 친구가 없잖아요. 혼자 그냥. 그리고 또 제 이름 막 알려지는 거 별로 좋지 않으니까 막 숨어 있어요. 숨어 있고. 그리고 제가 이제 되게 나이가 많은 거잖아요. 제가 그 분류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반 재학생들이랑 같은 방에 들어가지는 않아요. 지금까지 거의 그랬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다 이제 좀 나이가 많거나 이게 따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<laughs> 마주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그 시험을 이제 보면서 제가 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요즘에는 이번 올해부터는 문제가 이렇게 바뀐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종을 이렇게 치네. 요즘부터는 감독관님이 뭔가 지시사항이 좀 바뀌었나? 이런 거. 제가 가서 이렇게 촬영을 그 직전까지는 찍을 수가 있거든요. 찍어서 또 보여드릴게요. 작년에 찍은 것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 언제 보여드려야겠다. 성태형 감독관보다 나이 많잖아. 설령 나이가 많아도 그런 이야기 해야 속이 시원하겠어요? 시원하시겠죠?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그 정도까지는 보통 아니에요. 큐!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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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. 신나죠? E, E, 있어요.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.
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.
할 수 있다!
똥, 너 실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
혼자가 아니다!
또 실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요. 부시지 마세요. 비싼 돈 과자. 변태냐고요? 사랑합니다. 안녕. 수고 많았어요.